자, 도지코인 여러분들 지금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밈코인 강세장이 왔었다가 살짝 수그러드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이런 도지코인 같은 대형 호재들이 나오고 고래들이 모아가는 코인을 무조건적으로 똑같이 모아가셔야 됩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500만 원이라는 큰 투자 지원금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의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의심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끄고 나가주셔도 되고, 내가 진짜 이 투자지원금 500을 받아서 도지코인을 한번 기똥차게 모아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방법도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 500만 원이 여러분들 몇 천만 원 억대가 될 수 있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지금 이게 팩트입니다. 팩트. 딱 팩트를 알려드릴 건데, 도지코인 고래 지갑은 공격적인 매집을 지속해서 보유량이 1000억 도지에 근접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가격은 조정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장의 상승 모멘텀이 도지로부터 시작할 것이다라고 분석하는 분석가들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가 하루 거래량이 50억 달러가 넘어갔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ETF 승인 기대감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지속되고 있고, 지금 2025년 도지코인 가격 예측을 분석가들이 한 500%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못 올라가도 3,000에서 4,000 정도는 올라갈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아직까지도 멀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 제가 지원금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굳이 손해볼 게 없다니까요. 제가 이 투자지원금 500만 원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100% 지원, 이걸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숫자 1번 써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는 분들 8672-3149입니다. 이 500을 받아서 몇 천만 원으로 튀기고 이 몇 천이 몇 억대로 또 튀겨지는 상황, 도지코인을 이용해서 해볼 거예요. 도지코인 같이 안전한 코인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타이밍만 잘 잡으면 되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다 알려드릴 거예요. 1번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지금 어찌됐든 이 커뮤니티 활동이 급증을 하면서 도지코인도 오랜만에 골든크로스가 나왔는데 이게 흐름이 이어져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10월 중반에 뭐가 있냐면 SEC의 결정이 나올 겁니다. 자, 지금 21쉐어스랑 그레이스케일이 도지코인 트러스트를 ETF로 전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이 S1 서류가 이미 제출이 됐다는 거예요. 자, 이게 ETF 최초 밈코인은 당연히 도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거 꼭 잘 한번 보세요. 지금 도지코인은 전혀 나쁜 상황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상승세가 잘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일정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을 주고 지금 현재는 매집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제 횡보를 더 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어떻게 빠질 거냐면 이렇게 빠질 겁니다.
상승이 나왔던 자리까지 다 빠질 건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맞추는 방법을 제가 지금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500만 원을 드리는 거니까 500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대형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먹으셔야 됩니다. 자, lockup 해제 이용할 거예요. 도지코인 말씀드렸죠. 물량이 풀릴 수밖에 없다. 매년마다 풀리는 물량이 있어요. 그때마다 그 당일마다 이런 하락이 주구장창 나온다고요. 내가 lockup 해제가 언제 되는지 알고 있으면, 그러니까 시장에 어떤 물량이 갑자기 공급이 되니까 가치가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력들이 이 재밌는 먹잇감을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이런 상승을 먼저 만들어낼 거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대응 자료집을 드릴 테니까 여기 다 나와 있거든요. lockup 일정이 나와 있고 여러분들 우리 못 먹어도 400에서 700%입니다. 그러면 500만 원 지원금 드린 걸로 한 번 튀겼다 했을 때 4천만 원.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더 튀겼다고 했을 때 잘 튀겨지면 2억 이상을 벌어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매도만 잘해주실 것을 여러분들 본인하고 약속을 하세요. 그런 분들께 제가 다 500만 원 지원금을 드리겠습니다. 이제서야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냥 이유 없이 500만 원을 주겠다? 누가 이걸 믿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저는 이런 대응 자료집까지 만들어가지고 lockup 일정에 맞춰서 일주일 전에 다 매도하면 된다고 얘기 드렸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당일 날짜에 일주일 전에 다 매도하시면 돈은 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욕심 부리지 말고 200% 벌고 있는데요. 이거 700%까지 벌고 싶어요. 그래도 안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다 매도하세요. 이거 약속해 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하겠습니다. 숫자 1번 써서 8672314를 보내주시고 제가 지원금 드린 얘기 좀 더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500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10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1번을 딱 써서 8672314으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2025년, 2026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 나갈 테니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2025년 중반을 달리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2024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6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lockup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1000%에서 2000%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5만 퍼센트, 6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으로 lockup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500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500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1번 딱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년 버텨서 419배를 벌었다. 자, 10,000원 투자했을 때 4,190만 원이 되는 거고 100만 원 투자했을 때 4억 1,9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41,800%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1번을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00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